홈팀 삿포로 포메이션은 3-4-3이며 산체스 리바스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침투를 모두 수행 가능한 핵심 자원이다. 아오키는 윙백에서 넓은 활동량과 정확한 크로스 타이밍으로 측면 공격의 핵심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다카미네는 수비 라인 조율 능력이 우수하며 후방 빌드업 전개의 중심축 역할을 맡고 있다. 삿포로는 높은 라인 설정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속도를 유지하는 전술 흐름을 자주 보여준다. 홈에서는 기후 이동 거리 이점과 함께 체력적으로 유리한 조건 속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강점이다. 원정팀 오이타 포메이션은 3-4-3이며 아리마는 역습 시 타이밍 좋은 침투를 선보일 수 있는 공격 자원이다. 이케다는 중원에서 활동량은 풍부하나 압박 저항 성능에서는 다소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사카키바라는 수비 시 위치 선정과 커버 플레이에 약점을 노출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 경기에 나서는 오이타는 이동 거리와 피로 누적 요인이 경기 초반부터 템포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조직적인 수비 라인 유지가 잘 되지 않아 후반에는 뒷공간 노출이 반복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삿포로는 홈 이점을 살려 조직적인 전술과 안정된 공격 전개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오이타는 장거리 이동 피로와 수비 밸런스 불안으로 인해 전체적인 경기력 하락이 우려되는 상황이다. 전술 일관성과 경기 체력 유지 측면에서도 삿포로가 전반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홈팀 제주 포메이션은 4-3-3이며 유리 조나탄은 피지컬을 앞세운 포스트 플레이와 제공권 경합에 능한 스트라이커다. 유인수는 좌우 측면에서 폭넓은 활동 반경을 자랑하며 크로스 전개와 오버래핑에서 꾸준한 기여를 보이는 자원이다. 이창민은 중원에서 안정적인 볼 배급과 세트피스 전개에 강점을 지닌 제주 핵심 플레이메이커다. 김학범 감독 체제의 제주는 수비적인 안정성을 바탕으로 점유율을 가져가는 구조이며 홈에서는 전방 압박보다는 템포를 조절하며 경기를 푸는 성향이다. 무더운 기후 환경과 일정 피로도가 겹친 최근에는 전반적인 전개 템포가 떨어지고 마무리 결정력에서도 흐름이 무거운 모습이다. 원정팀 광주 포메이션은 4-4-2이며 헤이스는 좌측 돌파와 컷인 이후 슈팅 타이밍 조절 능력이 뛰어난 측면 자원이다. 아사니는 강력한 왼발 킥력을 기반으로 중거리 슈팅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연출하는 결정적 자원이다. 최경록은 수비형 미드필더와 이선 사이를 오가며 경기 운영 밸런스를 맞추는 핵심 축으로 작용한다. 광주는 전술적으로는 제주보다 유기적이고 전개 속도에서도 우위를 점하지만 최근 부정선수 출전 논란으로 인해 팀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다. 또한 여름철 제주 원정은 항공편 확보와 이동 일정 자체가 불규칙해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리스크가 내재되어 있다. 광주는 전술 완성도는 높지만 최근 구설과 이동 불리함이 경기 흐름을 무겁게 만들고 있다. 제주는 홈 이점을 살리려 하겠지만 템포와 결정력 모두 제한적인 흐름이 예상된다. 전술 안정 지향 흐름이 맞물리며 승부는 갈리지 않는 방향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다. 홈팀 대전 포메이션은 4-3-3이며 주민규는 박사한 결정력과 제공권 모두를 겸비한 대전의 확실한 마무리 자원이다. 정재희는 빠른 발과 공간 침투로 공격 전개 흐름을 매끄럽게 연결하며 마사는 중원에서의 탈압박과 템포 조절이 강점인 플레이메이커다. 대전은 황선홍 감독 체제 하에서 시즌 초반부터 전술적 완성도를 높여왔으며 최근 김천에서 전역한 김봉수를 영입함으로써 수비형 미드필더 자원을 강화해 중원 밸런스를 더욱 단단하게 다졌다. 홈경기에서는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템포 주도권을 잡는 데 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원정팀 김천상무 포메이션은 4-4-2이며 원기종은 측면에서 돌파와 크로스 타이밍에서 강점을 보이는 자원이다. 이동준은 빠른 스피드로 전방 공간을 파고들 수 있으나 슈팅 정확도와 연계에서는 기복이 있다. 이동경은 중거리와 연계 모두 가능하지만 아직 새롭게 구성된 팀 내에서 중심축으로 자리 잡는 과정이 필요하다. 문제는 6월을 기점으로 박수일, 김대원, 김봉수, 최기윤, 조현택, 박승욱 등 주전급 자원들이 대거 전역하면서 정정용 감독이 구상한 조직 전술이 완전히 무너졌고 다시 기본기부터 재정비가 필요한 상태라는 점이다. 경기 운영은 불안정하고 수비 라인 간격과 미드필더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대전은 조직 안정성과 전방 마무리의 효율성 모두에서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팀이다. 김천은 주축 전역 이후 전술이 붕괴되어 중원, 수비 간격 모두 정비가 필요하다. 현재 흐름이라면 홈에서 안정적인 대전이 김천을 상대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다. 홈팀 맨시티 포메이션은 4-2-3-1이며 홀란드는 결정적인 득점 마무리에 능한 피니셔다. 오마르 마르무시는 측면에서 돌파와 컷인 움직임이 날카로우며 귄도안은 중원에서 침투 타이밍과 전진 패스 조율에 능한 자원이다. 전체적으로 점유율을 기반으로 상대 진영을 압박하는 전술을 구사하며 상대 수비 간격이 벌어졌을 때 순간적인 침투로 마무리 슈팅까지 전개하는 공격 완성도가 높은 팀이다. 특히 미드필더 라인의 활동 반경이 넓고 측면과 중앙을 유기적으로 전환하며 상대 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든다. 원정팀 웨다드 포메이션은 4-3-3이며 사무엘 오뱅은 박스 안에서 제공권을 활용하는 스타일이며 무바리크는 중원에서의 커버 능력이 우수한 편이다. 라이인은 좌측 윙 포지션에서 드리블 돌파 시도는 많지만 크로스 완성도와 연계 플레이에는 기복이 존재한다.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사이 공간 간격이 자주 벌어지며 해당 간격에서의 패스 차단과 압박 타이밍이 늦어 상대에게 찬스를 허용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특히 하프스페이스 수비 대응력이 떨어지고 후반 체력 저하로 인해 뒷공간 노출이 자주 발생하는 문제가 존재한다. 전술적 응집력보다는 개인의 피지컬에 의존한 수비 대응이 많아 강팀 상대로는 수비 안정성 확보가 어려운 흐름이다. 웨다드는 구조적으로 수비와 미드필더 라인 사이 간격이 넓게 벌어지며 위기를 자초하는 경향이 강하다. 맨시티는 이러한 간격을 정확히 공략할 수 있는 전술적 전개와 전방 자원을 갖추고 있어 전체적인 경기 흐름과 결과는 맨시티 쪽으로 기울 수 있는 흐름이다. 홈팀 레알마드리드 포메이션은 4-3-3이며 음바페는 폭발적인 순간 스피드와 마무리 집중력이 뛰어난 전방 핵심 자원이다. 비니시우스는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와 박스 침투 타이밍에서 날카로움을 보이며 발베르데는 중원과 측면을 모두 커버 가능한 멀티플레이어다. 전체적으로 빠른 템포의 패스 전개와 유기적인 공격 라인 회전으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전술 구조를 지니고 있다. 특히 하프라인 부근에서의 전환 속도가 매우 빠르며 공격 전개 시 공간 침투와 크로스 타이밍도 완성도가 높다. 이러한 스피드 중심 전개는 수비 라인이 무거운 팀을 상대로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흐름을 보여준다. 원정팀 알힐랄 포메이션은 4-2-3-1이며 미트로비치는 제공권과 박스 안에서의 타점 확보에 능하며 알 다우사리는 측면에서 크로스를 연결하는 패턴이 자주 활용된다. 밀린코비치 사비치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수비 전환 역할을 맡고 있으나 커버 범위가 넓지 않아 수비진과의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있다. 특히 알힐랄의 센터백 조합은 순발력과 회전속도 측면에서 아쉬움을 보이며 발빠른 공격수를 상대할 때 뒷공간을 자주 허용하는 편이다. 후방 수비 간격이 벌어졌을 때 복구 속도와 커버 능력이 떨어지며 이는 뒷공간 침투에 매우 취약한 구조로 이어지고 있다. 조직적인 수비 전환보다는 수비 라인 전체의 위치 조절이 느리며 역습 수비 대응에서도 일관된 움직임이 부족하다. 알힐랄은 수비진의 느린 회전 속도와 간격 조절 실패로 인해 강팀과의 경기에서 반복적인 위기를 노출하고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 약점을 정확히 공략할 수 있는 빠른 침투와 조직적인 공격 전개를 갖춘 팀이다.
전체적인 전술 흐름과 결정력 측면에서 레알 마드리드 쪽으로 기운 매치업이라 할 수 있다. 홈팀 파추카 포메이션은 4-2-3-1이며 호세 론도는 최전방에서 침투와 포스트 플레이를 병행하는 자원이다. 이드리시는 측면에서 빠른 볼 운반과 전진 드리블의 강점을 보이며 바티스타는 중원에서 안정적인 볼 배급과 압박 조율을 수행한다. 전체적으로 중원에서 3명의 자원을 배치하며 볼 점유와 전개 템포를 장악하려는 전술을 활용하고 있으며 상대가 중앙 미드필더 수가 적은 구조를 보일 경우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압박과 회수에 성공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난다. 또한 중앙 지역에서 점유권을 유지하며 측면으로 넓히는 전환도 빠르고 안정적이다. 원정팀 잘츠부르크 포메이션은 4-4-2이며 라트코프는 최전방에서 활동량이 풍부하며 세컨드볼 기회를 노리는 플레이가 인상적이다. 글러어는 측면에서 돌파 능력은 뛰어나지만 수비 지원에서 간헐적인 공백을 드러내는 편이다. 가와무라는 중원에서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하지만 커버 범위가 넓지 않아 중앙 지역에서의 수적 열세가 노출되고 있다. 특히 4-4-2 포메이션 특성상 중앙 미드필더 숫자가 2명에 불과해 상대가 3명의 중원 자원을 투입할 경우 압박 강도와 탈압박 효율성 모두에서 밀리는 장면이 반복된다. 전체적으로 전개 속도는 빠르지만 점유율 싸움에서는 불리한 구조가 자주 드러나고 있다. 잘츠부르크는 4-4-2 구조 특성상 중원에서 수적 열세를 감수해야 하는 전술적 불리함이 존재한다. 파추카는 중원 숫자 우위와 압박 구조를 통해 상대 전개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경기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는 요소들을 모두 갖춘 팀이다. 전술 구조상 파추카 쪽으로 흐름이 기울 가능성이 높다. 홈팀 Al-아인 포메이션은 4-3-3이며 라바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침투 움직임이 조화로운 공격수다. 카쿠는 중원에서의 볼 전개는 안정적이나 압박 회피와 수비 전환 속도에는 한계가 있다. 아바스는 측면에서의 활동량은 많지만 연계 시 정확도에서 기복을 드러낸다. 특히 중원 핵심 자원인 수비형 미드필더 박용우는 상대 압박이 강할 때 실책을 유발하는 장면이 잦으며 위험 지역에서의 볼 처리 불안정성과 압박 저항력 부족은 주요 리그 강팀을 상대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날 수 있다. 그가 주전으로 활약할 수 있었던 것은 UAE 리그 수준에서의 상대 압박 강도가 비교적 약하기 때문이며 이번처럼 전방 압박이 강한 유럽 클럽을 상대할 경우 실전 빌미를 제공할 수 있는 구조적 약점이 존재한다. 원정팀 유벤투스 포메이션은 3-4-1이며 콜로 무아니는 전방 압박과 침투 능력을 겸비한 스트라이커다. 곤잘레스는 이선에서 공수 전환이 빠르고 공간 침투와 마무리 모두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인다. 맥케니는 중원에서 강한 피지컬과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대 볼 운반을 차단하며 중앙에서 상대 미드필더를 압박해 전개를 끊어내는데 특화된 수비형 미드필더다. 유벤투스는 수비 전환 속도와 라인 간격 유지 능력이 매우 안정적이며 상대 중원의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해 실책을 유도하는 압박 전술이 강점인 팀이다. Al-아인은 박용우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중심을 잡고 있으나 전방 압박에 대한 약점은 강팀을 상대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날 수 있는 구조다. 유벤투스는 압박 전술과 수비 조직력 모두에서 확실한 완성도를 보여주는 팀이며 이러한 구조적 차이로 인해 경기 주도권은 유벤투스 쪽으로 흐를 가능성이 크다.